그냥 뭐.
근데 이거는 저거 한다고 차진 않, 찬다!
야, 그래?
강습 레이드 진행 중 특정 패턴마다 보스 타르칼의 다리와 목에 노란색 링이 잠깐 생기며 링이 있을 때 공격을 하면 캐릭터 밑에 환영의 기운을 채울 수 있습니다. 개개인마다 환영의 기운을 채울 수 있고 보스 광폭화 왼쪽에 요벤투스의 게이지도 채워집니다. 저는 환영의 기운 1단계에서 5단계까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환영의 기운 단계가 높아질 때마다 딜러의 공격력 증가 버프와 서포터의 아군 공격력 강화 효과가 증가합니다. 결론은 초중반에 딜이 안 밀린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후반까지 환영의 기운을 잘 채우셔서 딜러들은 레이드 중후반에 극딜 타임 때 아드로핀을 잘 분배하여 사용하시고 서포터는 공중 버프 적절한 타이밍에 잘 올려주며 클리어에 도달하실 겁니다. 제가 느낀 강습 레이드의 중요한 공략 포인트는 150줄보다는 환영의 기운 채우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호롱님 이어줘. 아, 이어졌어요. 나이스. 가셨네.
그럼 첫 주 풀 영상으로 자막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아. 근데 시간은 괜찮아. 네, 점프 카운터. 나이스.
잠깐.
저가 카운터. 아, 저가, 네, 무력. 나이스.
혹시 아,
근데 하나만 더 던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요? 어,
죽진 않을 거야. 그냥 여기까지 던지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가예요. 넘어갔어요. 좋아요. 그래도.
놈이 움직이는 방향에 주의하거라.
어,
왜 타겟이 안 보이네 방금. 이상하네.
그러니까 이상한데? 그니까. 어, 나한테 오던데? 뭐야? 그건 없었거든요?
헤드 잘 봐야 돼. 너가 생각해요.
좋아요.
무력 시작하면 딜 시작하고.
앞에 조심.
헤드 조심하고. 예. 이때 암수 한 개 들어가면 좋은데. 늦었다 근데. 바로 갈 거예요. 타겟 오른쪽. 암호 모이고. 암수 생각해 주시고.
아프다.
네, 워로드님 해주세요. 나이스. 저가 생각.
저거 한번.
헤드 생각. 백 조심. 네. 백으로 휘두를 거예요.
앞에 돌아요.
네.
브레스.
저가요.
끝나면 제가 할게요.
네. 협카. 나이스. 저가. 중앙이동. 암수 한 개 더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네.
버블 있나요? 혹시?
들어가 있어. 끝났어요, 근데. 중앙이 끝났어요, 이거.
네.
여기 파도 나옴.
아하.
조금 아쉽네, 두 줄.
1초?
아하.
이렇게 210줄 넘어가면 이게 안 본다고 하더라고요, 밑에서. 아쉽네. 헤드 6시. 암수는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거? 무력? 켜졌다, 1단계.
하나만 줄 것 같아요. 버블.
좋은디?
환영마비.
<clears throat> 3시.
이러다간 녀석의 힘에 휩쓸리겠어. 어서 건물 파편 뒤로 숨어.
똥 확인하시고 끝까지.
밑으로 오시면 돼요. 넵.
네.
어, 괜찮아.
네. 똥 버립니다.
넘어갈게요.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위로, 위로.
오케이. 좋아요.
터져요, 위로. 위로 가야 돼요.
위로. 첫 번째 돌 카운터. 그 다음 거 저가.
침포.
오른쪽 끝으로.
어.
딱 붙으면 돼요. 그리고 보스 내려오고
보세요.
카운터 치로 넘어가서 암수해주세요.
넵.
암수 릴레이 전부 다. 좋아요. 딜 좋은 것 같아요, 저희 되게. 아까도 훨씬 빨라요.
넘어가면 안 할게요.
네. 서폿은 다음 거 요즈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와, 극혐 패턴.
어,
요즈 떴어요?
암수 제가 드실게요.
넵. 좀 이따
카운터.
카운터 생각?
찍고.
네. 굿.
놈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구나. 무언가를 노리는 것 조심하거라.
8분 50초. 아,
위에도 딜 되겠는데? 어, 되는구나.
네, 되겠네.
안 돼, 안 돼.
안 돼?
피가 안 돼.
정말 라울이에요.
그리고,
저가예요?
크릭? 봐봐. 아, 씨.
아,
<laughs> 미치겠네.
어렵네.
너무 어렵다. 타이밍.
아하.
피 조심하시고.
네, 요새요.
요즈 나오면
요새요? 아, 요새
암수되면 해주시고.
암수 없어요? 암수 4번. 가져올라요?
4번 바드님. 네.
됐어요.
나이스.
나이스.
절구 들어가요. 이 파티.
주변의 오염이 심해지고 있어요.
네.
하게 생각?
호수의 힘을 빌려보도록 하지.
아니구나. 일 들어가요 일단. 끝났고. 최대한 지우는 쪽으로.
놈이 우리의 눈을 가리기 위해 얕은 수를 쓰는군.
30원.
음, 6, 1, 7, 1.
암흑에 익숙해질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겠다.
3, 8, 81, 81.
82. 네, 8 왔어요.
네, 81, 80,
저가 해주세요.
어, 아이고. 저, 어, 나이스.
괜찮, 괜찮.
81을 했으면 딴 거예요.
10이니까 16이네요. 16.
16.
16이고.
1, 6. 나이스.
보고 하시죠. 암수 다음 사람. 바드님이셔요?
전가요? 끝났나?
아드님.
바드님이셔요?
가겠니? 오케이.
네. 괜찮아요.
라고 생각했는데.
네.
플러스로 터져요. 반대쪽 찍고.
내 자리 안 먹어서.
위에.
오케이. 그럼 저 던질게요.
네, 바로 카운터 생각.
카운터예요. 찍고. 네.
다음 2파티 1번 암수예요.
네.
급하게 안 해도 되니까 천천히. 카운터 생각.
피고 해봐.
어,
요괴가 우릴 노리고 있는 것 같아.
어, 아, 6.
신중하게 움직이는 게 좋겠어.
타겟 확인하시고. 네. 다음 타겟 웬만하면 12시 쪽으로 버리죠.
네.
정화 안 된 곳. 심포 중 2파티.
연락.
아, 이건 뭐 어떻게 하란 거야. 암수 생각.
네.
정면 조심.
아하,
아, 이거 시계방향 그냥 도는 거.
아,
근데 약간 아무튼 거지 같아, 이 패턴.
저 암수 끝?
네.
놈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구나.
아, 카운터네.
무언가를 노리는 것 같으니 조심하거라.
타겟 확인하시고.
그냥 뭐.
어, 저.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와, 다행이다. 어, 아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느려가지고.
2번 수녀관님 암수예요. 아, 던지고 계시구나. 오케이. 뿌리신가 보네. 다음 요즈 확인하시고 뽀롱이터 이어주던지 해요. 둘이 이야기할 때. 정면 백 조심.
다시.
저거 안 주나? 제발. 타겟 웬만하면 위쪽으로.
호수에 빠지지 않도록
아니네. 그냥 부서지는 거예요. 브레스.
한 번가?
저거예요.
아,
그러면은,
요즈 나옴.
아,
안 나오네? 이제 나올 거야, 아무튼.
오.
그냥 준비는 해요.
네.
호롱님 이어줘.
암수 준비.
네, 이어졌어요. 나이스. 아, 가셨네. 괜찮아. 근데 시간은 괜찮아. 아직 집중해봐요. 괜찮아, 괜찮아. 많이 빠지셨네. 타겟팅 확인하시고.
잠깐만. 아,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로.
나쁘지 않아요. 똥 보고 나오시면 돼요. 나이스. 호롱님 계속 이어주면 됩니다.
음.
뒤조심. 저가요. 저가 생각. 오늘 끝이에요?
지금 마지막.
확인, 확인.
카운터, 카운터.
합카예요.
아,
보고. 이 파티 초각 써도 됨. 보고 쓰세요. 지금 아리아 10초예요.
1파티도 아리아 올라오면 입 좀 해주세요.
카운터. 카운터?
아, 아이고.
아이고.
아, 괜찮, 괜찮, 괜찮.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예 괜찮아. 브레스.
아리아 콜 해주세요.
예. 1파티 올라갔어요, 아리아.
이놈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구나.
네, 괜찮. 이거 외곽에서 그냥 넘어질 생각해요.
무언가를 노리는 것 같으니 조심하거라.
밖으로. 이거 빠질 생각해요, 그냥.
넵. 넵.
빠지면 안전해, 오히려. 상관없겠다.
나와서.
저희 이제 시간 없으니까 딜 빡빡하게.
네, 초각 밀고 할게요.
네, 암수 마지막이요.
이거!
버스트, 버스트.
네, 끝났어요. 집중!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겼겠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아, 깰 것 같았어.
고생하셨습니다.
야호.
아유,
아이고야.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아.
아.
아유.
와우.
아이고.
봐도 될까요? <laughs>
<laughs>
<laughs> 아, 네네네. 그럼
아, 피곤한데.
아, 깰 것 같았어요.
아유, 이걸 겠네.
잘하시더라.
혹시 상작강 잘하시는 분 계신가요?
어?
좀 운 좋으신 분 계신가요?
한번
걸님 상자좀.
아, 한번 열어보시죠.
<laughs>
한번 봅시다.
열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야!
오!
제발.
뭐야?
야.
어?
근데 이거 어떻게 알아요, 등급을?
고대 아닌가요, 이거?
등급 어떻게 알아요?
방금 유물까지 갔다가 고대 간 거 아닌가?
편린.
고대인가요, 이거 그러면?
어? 오, 고대!
고대인갑다.
와!
제발. 아!
나이스!
와, 아니 진짜.